새로 생겼다는 스파 마사지에 한번 와봤습니다. 샴푸도 해준다고 해서 아주 기대가 돼요. 이렇게 오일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티슈랑 차를 줍니다. 그리고 마사지는 이렇게 그냥 몸만 하는 거랑 콤보가 있는데, 콤보를 하면 어, 화질이 왜 이래? 콤보를 하면 샴푸랑 페이스 마사지까지 같이 해주시고 제가 원하는 마사지를 하나 선택해서 해주신다고 해요. 저는 콤보로 했음. 마사지를 다 받고 샴푸도 해준다고 해서 콤보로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샴푸랑 헤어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 오, 짱 좋고 짱 예쁨. 새로 생겼다더니 시설이 짱 좋아요. 같이 들어있어서 좀 쓰기 편하더라고요. 이것만 가지고 다녀도 화장 가능한. 그리고 앞머리도 이제 말아놨던 거 이제 풀어. 아이고, 약간 실험에 실패한 박사님 같지 않나요? 촉수개는 이렇게 머리도 풀어주면 이렇게 왕뽕 덕분에 앞머리가 엄청 풍성하게 살아났죠. 이렇게 예쁜 척을 한번 해봅니다. 이 화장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잘 된 것 같아요. 앞머리는 모르겠다. 이게 시간이 좀 지나 이렇게 바다랑 연결돼 있어요. 하얏트 최고. 바다 들어가고 싶은데 파도가 너무 심해서 들어가지 못할 것 같아요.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 이렇게, 이렇게 선베드 있고 수영장이랑 바다랑 연결돼 있습니다. 여기는 애기들 놀 수 있는 풀장이에요. 그래서 모래사장이 이렇게 같이 있고, 그리고 저렇게 모래사장. 그래서 애기들이랑 엄마들 같이 놀 수 있는 공간. 수심이 되게 얕아요. 이렇게 보면은 손가락 하나 잠기는 정도? 그래서 애기들이랑 같이 놀기 좋을 것 같아요. 망고맛.
엄청 맛있어요. 여기 이렇게 일 미터짜리 풀장 일 점 삼 미터랑 연결되어 있어서 이렇게 다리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엄청 예뻐요. No thanks, no thanks. 시장에 왔어요. 이렇게. 아, 오토바이 안 다니니까 좀 살 것 같아. 젤라트립? 호이안 야시장에 왔는데 짱 뭐가 엄청 많아요. 완전 화려하고 걷는데 근데 영상 좀 찍으면서 가고 싶었는데 오토바이랑 막 그런 게 너무 많아서 걸으면서 영상을 찍기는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아이스크림이랑 눈 마주쳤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로 먹으러 옴. 맛 짱 많아요. 저는 salted caramel 좋아해서 salted caramel 맛으로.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You please.
아,
Excuse me.
salted caramel. 음, 엄청 맛있음. 이렇게 중간중간 조명이 있어서 셀카 찍으면 엄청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낮게도 해주시고 커피 이렇게 마셔 이렇게 향기도 맡아보러 먹어보고 사진도. 호이안 명물 소원배 타는 곳이에요. 이렇게 배를 타고 소원을 <laughs> 빌면 여기는 소원배 타는 곳이 호이안을 오면은 여기를 꼭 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소원배 저는 예전에 호이안 왔을 때 타서 안 타도 될 것 같아요. 예쁘긴 진짜 예뻐요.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대요. 진짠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저걸로 소원을 비는 거래요. 예쁘긴 되게 예뻐요. 엄청 화려해요. 이게 뭘까요? 알로에인가? 어, 진짜 신기해.
여기서 밥을 먹을 거예요. 왜냐면 야외 자리가 있거든요. 메뉴도 이렇게 뭔가 다양함. 한국어로도 써져 있고, 어, 안쪽 자리도 있고 이렇게 바깥에 자리도 있어서 여기서 먹을 거예요. 이거요? 맛있겠죠? 맛있어 보이죠? 오징어 튀김, 꿀 바른 치킨, 페퍼로니 피자. 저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꿀 바른 닭날개. 호이안 진짜 엄청 화려하고 사람 진짜 많고, 여, 저기 다리가 있는데 다리를 건너면 야시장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있으면 호객행위를 엄청 하십니다. 저는 그때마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삐삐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가세요. 저 토끼 머리띠의 귀여움을 참지 못하고 오만동이 기분 좋아지기. 귀엽잖아요? 웃기잖아요? 웃기거든요. 기분이 좋거든요. 네, 과일. 어, 망고? 이만큼에 삼만 동이에요.
네,
잘라져 있는 과일들. 귀여우니까 기분이 더 좋음. 신난다.
Oh, she's really pretty. Oh, 네.
감사합니다. 예쁘니까 십 퍼센트 할인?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기는 바디로션 마사지라고 따로 있어서 이걸로 받아볼 거예요.
양하 중간 간하게 and 사 역 아 중간 하게 돼요. 너무 어려워요.
근데 글씨체를 엄청 예쁘게 저보다 잘 쓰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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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mean R also and 으니까 어, before and.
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팬티만 입고 갈아입으면 됩니다.
지금 마사지 진짜 여기 와서 받은 것 중에 짱이고 약간 혈색이 <laughs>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얼굴이 피곤한 게 싹 풀렸어. 진짜 완전 짱 좋죠. 별 오 점 만점에 오 점이에요. 뭔가 얼굴이 되게 조그매진 느낌? 피로가 풀렸나 봐요. 압이 완전 짱 좋고 진짜 목이랑 이런 데 어깨 완전 하, 너무 좋아. 이거 진짜 맨날 받고 싶다. 받은 데 중에 제일 좋았어요.
마사지 끝나면 무슨 요거트를 줍니다. 와, 짱 핫해요. 다 같이 머리띠를 쓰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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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난리가 났어요. 춤을 엄청 추고 있습니다. 광란의 밤을 보내는 중.
Take it louder. Don't stop, don't stop it.